네, 중학교 3학년 동아 윤정미 7과 대화문 네, 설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옆에 해설이 나와 있으니까 네, 잘 참고하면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남학생과 여학생의 대화예요. 자, excuse me, 네, 실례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이거 이제 부탁하는 말이죠. 자, 여기 한번 잘라보시고, 요렇게 잘라보시고, 네, can you tell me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Can you 하면 뭐뭐 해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되겠죠? Tell me니까 자, 말해 주시겠어요? 자, 요런 표현. 요건데 이제 그 알려달라 이거죠. 알려달라. 자, how to 원형은 뭐뭐 하는 방법 또는 뭐 어떻게 뭐뭐 해야 할지 요런 뜻입니다. 이게 how to 원형. 네, 중요 표시 한번 해보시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how to 원형은요, 즉 의문사 to 원형은 의문사 주어 should 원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저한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어떻게 제가 네, should add 해야 할지 이렇게요. 자, 필기 한번 해보시고요. 이 to가 말이죠, 주어 should로 이렇게 이제 바뀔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자, add는 이제 더하다, 더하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돈을 자, to 어디 어디 이렇게 되겠죠. 네, 저의 transportation 하면 이게 이제 교통이 되겠죠. 네, 교통이나 운송을 나타내기도 하죠. 제 교통카드에 네, 돈을 충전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of course, 물론이죠. 네, first. 자, 일단은 말이에요. 자, 두 가지 좀 표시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명령문이에요. 네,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put. 네, put이 이제 놓다란 뜻인데 in이 있으니까요. 안에다가 넣어라 이런 뜻이죠. 네, 넣으세요. 카드를 기계에 네, machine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카드를 넣고요. 자, second 두 번째로 네, choose 네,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돈의 양을 말이죠. 돈의 양이니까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금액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 그 돈의 양이란 어떤 거냐면 you want to add, 당신이 이제 충전하기를 원하는 이렇게 되겠죠? 충전하기를 이제 원하는 돈의 양을 선택하세요 인데요. 저기에 이제 동사가 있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오네요. 네, 그러면 여기에 뭔가 이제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네, 돈의 양. 자, 어떤 돈의 양입니까? 네, that you want to add. 당신이 충전하고 싶은 그 돈의 양 이렇게 되겠죠. 자, 주어와 자, want to add 더하고 싶다. 동사까지 있는데 이 add의 목적어가 없네요. 그죠? 목적어. 자, 그래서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이제 그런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오케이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last는 insert 또 이제 동사 원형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자, 됐죠? 네, 역시 뭐뭐 안으로 into를 씁니다. 이렇게 되겠죠? Into. 뭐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insert도 insert 자체가 이제 넣다라는 뜻이에요. 넣으세요. 자, 네, 금액을 선택했으면 돈을 자, 기계에다가 이제 넣어주세요. That sounds 들리네요. 자, 뭐뭐하게 들리네요. 자, 어떻게 들려요? 간단하게 들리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화 자체는 간단한데요. 요거 보셔야죠. 이 사운드와 같은 단어를 우리는 감각동사라고 합니다. 감각동사죠. 감각동사는 이제 어떻게 들리는지, 뭐하게 들리는지 보충 설명해 줘야 돼요. 보충 설명. 자, 보어로 올 수 있는 건 명사 또는 형용사입니다. 따라서 간단하게 들린다고 해서 이걸 이렇게 부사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네, 형용사가 와야 돼요. 보어로 형용사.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교통카드를 충전하는 네, 그런 방법을 알려주는 네, 그런 대화였어요. 자, 다음 내용 한번 또 가볼게요. 자, I want to buy. 네, I want to buy. 자, want는 to 원형만 취한다. 기본적인 거죠. 네. 네, 저는 사고 싶어요. 네, 사고 싶습니다. 네. 자, 스낵이니까 이제 과자가 되겠네요. 자, 역시 또, 자, do you know how to 원형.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do you know. 자, 혹시 아세요? 이렇게 물었고, 뭐뭐 하는 방법을. 자, 사용하는 방법 아세요? 이 snack machine 이렇게 되겠죠? 과자 자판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역시나 이제 to 여기에 나와 있는 이 to 부정사구의 to를 주어 should로 바꿀 수가 있죠. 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어떻게 내가 사용해야 하는지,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you는 알려줘야 하는 사람이고요. 이 기계를 그래서 배워서 써야 하는 사람은 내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I로 되어야 합니다. 이제 위에 이 대화들과 좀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중복되는 부분은 이제 다시 설명 안 하고 넘어갈게요. 역시 동사 원형. 자, 역시 이제 선택하세요. 선택. 자, 과자를 선택하세요. 당신이 원하는 과자를 선택하세요. 역시 the snack you want 하면 주어 동사가 다시 시작하죠. 네, 역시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또 생략되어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가봅시다. 근데 I already, 저는 이미 did, 이미 했어요. 다음은 뭐죠? 다음은 뭐죠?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서 이미 했다는 게 이제 뭘 했다는 거죠? 그죠? 나는 이미, 자, 요렇게 되겠죠. 이미 선택을 했다 이거죠. Chose. 네, 과거로 쓰면 되겠죠. 그다음에 the snack I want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I want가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당신이 원하는 스낵을 골라주세요고요. 여기서 저는 이미 내가 원하는 스낵을 저는 이미 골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I가 되겠죠. I. 그죠? 됐죠? 자, 그리고 잠시만요. 보기를 잠깐만 보기를 좀 바꾸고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러자 그러면 그냥 just 이제는 put in the money, 돈을 넣으세요. 네, then 그러면 또는 그러고 나서 그런 뜻이 되겠죠? 뭐 그리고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 단어 take out 이렇게 되겠죠? 네, take out이 이제 꺼내다라는 뜻이죠? 네. 그리고 과자를 이제 꺼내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네, got it. 네, got it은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이런 정도의 뜻입니다. 고마워요. I got it. 뭐 이런 말 쓰죠? 그러니까 I understand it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해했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정도의 대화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자, 내려가 볼게요. 역시 계속된 반복 표현이죠, 그죠? 네, 이런 표현. 자, 이제 실례합니다. 자, 실례합니다. 자, I want to rent. 이건 빌리다라는 뜻이죠? 네, 대여하다. 네, 빌리다. 이번엔 자전거를 빌리고 싶네요. 자, 알려주시겠어요? 자, 어플리케이션. 우리 많이 말하죠? 네, 애플리케이션. 네, 그래서 이거 그냥 앱이라고 하죠. 이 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물론이죠. 자, 우선은 이제 로그인 많이 들어봤죠? 네, 로그인 하세요. 네, 앱에 로그인을 하시고, 네, 그리고 나서 네, find, 네, find 찾아서 and touch, 터치하세요. 이렇게 되겠죠? 뭘 찾아야 됩니까? 네, 렌트 버튼을 찾아서 그것을 터치하세요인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뭐 하세요, 뭐뭐 하세요, 이렇게 전부 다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Then what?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뭐죠? 이렇게 또 물었어요. 그죠? 여기는 조금 길어서요. 네, 요렇게 예, 잘라서 한번 가보시고 요거 네모 하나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이 then이 말이죠. 좀 여러 가지의 뜻이 있죠. 제가 자꾸 then이 나오는데 그리고 뭐 그리고 나서 이런 뜻도 되겠고요. 지금처럼 그러면 또 되고 뭐 그때 뭐 이런 정도의 좀 여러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뭐죠? 이렇게고 여기는 그러면 이렇게 상황에 따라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로그인하고 렌트 버튼을 찾아서 이제 눌렀어요. 자, 그러면 네, 렌트 버튼을 누르고 나면 그 앱이 네, will give 당신한테 이제 줄 겁니다. 네, 주다. 당신에게 이제 번호를 하나 줄 겁니다. 그 번호는 뭐냐? To unlock a bike죠. 그죠? Unlock a bike. 네, unlock이 lock이 잠그다죠? Unlock이니까 이제 해제하다. 네, 자전거를 이제 해제하는 번호를 이제 줄 겁니다. 자, 번호는 번호인데 자전거를 해제하는 번호예요. 자, 번호라는 명사를 to부정사가 수식하네요. 네, 이거 형용사적 용법. 자, 됐고요. 여기서 우리가 흔히 주의해야 될 거 있습니다. 이 with에다가 지금 네모를 해놨잖아요. 이 빈 공간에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표현 안 된다 그랬죠. A chair, 의자인데, 네, 앉는 의자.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왜냐면은 a chair를 뒤에 목적어 자리에 넣어봤을 때 의자를 앉다는 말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Chair to sit on. 의자는 뭐뭐 위에 앉는 거죠? 네, to sit on 하셔야 이게 맞는 표현이 되죠. 그렇죠? 네, 계속 한번 가볼까요? Paper 종이. 종이는 그 위에다 쓰잖아요. To write on 하셔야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on을 꼭 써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저기서 number입니다. Number to unlock a bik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전거를 해제하다 하고요. 만약에 여기서요. A number를 바로 넣었다고 봤을 때 자전거를 해제하다 번호 하면 말이 안 되죠? 번호를 가지고서 자전거를 해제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번호를 가지고서. 네. 이제 요 a number를 앞으로 보냈고요. 네. 보냈고요. 그래서 이 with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 with을 꼭 빼먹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되셨죠, 여러분? 네. 자, 이제 번호, 저기, 방법을 다 알려줬고요. 자, 감사합니다. 정말로. 자, appreciate는 그냥 thank you예요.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이거죠. 감사합니다. Your help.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일단은 요 정도 하고, 일단은 좀 넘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긴 대화입니다. 긴 대화. 자, 여기도 이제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자, 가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실례합니다. 합니다. 저는 말이죠. I want to return. 네. 자, 이것을 이제 반납하고 싶어요. 반납. 이 책들을 반납하고 싶어요. 자, 당신은 알고 있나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렇게 되겠죠? 사용하는지가 아니라 <laughs> how to do it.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당신은 알고 있나요? 그럼 여기서 그것이 뭡니까? 여기서 그것이란 네, 여기서 말한 이 책을 반납하는 것. 이것을 이제 어떻게 반납하는지 알고 있으세요? 이렇게 물었죠. 네, 위에 네, 봤던 표현들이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간단합니다. 먼저 네, 넣으세요. 도서관 카드를 기계 안에 넣으세요. 두 번째, 그리고 역시 네, 넣으세요. 책들을 역시 박스 안에 넣으세요. 도서관 카드 넣고요. 그럼 누구인지 이제 네, 정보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책을 이제 넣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네, 카드를 그냥 take out, 네, 꺼내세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위에 나왔던 대화들과 거의 다를 바가 없는 단순 반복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이었고요. 자, 이제 conversation 네, 6, 7과 대화문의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excuse me. 네, 실례합니다. 네, 그런데 말이죠. 뭐 무엇을 for 위한 겁니까? What for? 무엇을 위한 겁니까? 그러니까 약간 여기 옆에 해석이 나와 있듯이 무엇을 위한 거냐? 네, 그래서 용도가 뭐냐 이거죠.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말 그대로 이제 글자 그대로 무엇을 위한 건가요? 이 로봇이. 네, 이렇게 해석을 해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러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로봇이에요. 네. 찾아주는, 책을 찾아주는, 당신을 위해 책을 찾아주는 로봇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요때 네, 그것은 로봇입니다 하고 말을 맞춰도 되는데 네, 어떤 로봇인지 설명을 더 하고 있죠. 네, 그래서 that이 끼어들었는데 뒤에 당장 이제 주어가 없네요. 이 find 동사부터 시작하잖아요. 주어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주격, 네, 관계 대명사의 that이고요. 로봇이 사물적 개념이니까요. 네, which로 바꿨어도 상관이 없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말요? 네. 알려주시겠어요? 그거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 여기서 그것은 당연히 로봇이 되겠죠? 그죠? 로봇이. 자, 좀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하자. 물론이죠. 네, 먼저 자, 이 place가 이제 위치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위치시키다 네, 이런 뜻인데 여기도 위에 나왔던 거와 마찬가지로 뭐 put 네, 이런 단어 바꿀 수가 있겠죠. 놓으세요. 위치시키세요. 당신의 카드를 네, on 뭐뭐 위에 말이죠. 로봇의 스크린 화면의 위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딱 대세요. 네, 네, 그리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네, 타이프 네, 우리 타이핑한다 이런 말 하죠? 그러니까 입력해라 이거죠. 타이프해라. 타이틀을요. 제목을. 자, 책의 제목. 그 책이 어떤 책이냐? 당신이 네, look for 찾고 있는. 그죠? And then 그리고 나서 네, press 누르세요. 네, 엔터 버튼을 누르세요. 자, 이렇게 되겠죠? 역시나 그런데 여러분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사가 있는데 주어 동사가 그냥 또 나와요. 네, 그러면 이 안에 뭔가 생략됐다는 얘기고 대개는 여기 앞에 있는 명사를 다시 꾸며주는 겁니다. 책은 책인데 당신이 찾고 있는 책, 그죠? 뭘 찾고 있는지 뒤에 아무것도 안 밝히고 있죠? 이 전치사 for, 전치사도 목적어가 필요하거든요. 네, 전치사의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네, 또는 뭐 that 또는 뭐 which, 네, 요게 생략되어 있다. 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네, is that all? 그게 전부인가요? 네, 이렇게 말을 했죠. 네, 이게 전부 다 이거죠, 그죠? 네. Then 그러면 네, 이 과정들을 다 거친다면, 그죠? 자, 그러면 로봇이 will find 찾아서 책을 찾아서 그리고 take 그것을 네, 가져다 주다. 네, 가져다 줄 거예요. 자, 어디로 가져다 줍니까? Front desk로. 네, 안내 데스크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가져다 줄 겁니다. 이렇게 됐고요. 저기 will이라는 이제 조동사가 있습니다. 조동사. 네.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죠. 네, 근데 동사 원형이 한 번 나왔고 뒤에 또 한 번 이렇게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찾아서 가져다 줄 거다. 네. 됐죠? 병렬 구조. 뭘 가져다 주느냐? 그것을. 그 책을 말이죠. The book. 그죠?
됐죠? So 그러면 여기도 그런 뜻이죠. So 그러면 아, 그러면 그런 식이라면 저는 그냥 I can just 그냥 go to the front desk로 가서 저는 그냥 안내 데스크로 가서 네, 이 get이 이제 받다죠. 받다, 얻다, 받다입니다. 또 책을 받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can이 조동사, 동사 원형 한번, 또 동사 원형 한번. 그래서 그냥 안내 데스크로 가서 네, 받을 수 있겠네요. 뭐 그러면 되겠네요. 뭐 이런 말이죠. Right, 맞아요. 참 쉬워요. So easy 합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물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부가의문문이라고 해요. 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했는데 이런 말은 사실 없어도 되는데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죠. 네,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네, 부가의문문. 굳이 없어도 되지만 이제 부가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공식은 뭐냐면요. 자, 앞에 이제 be동사가 쓰였잖아요. It is so easy죠. Be동사가 쓰이면 여기도 be동사입니다. 그죠? 여기에 이제 긍정문이죠. 참 쉽다. 네, 여기가 이제 긍정으로 하면 여기는 is not. 네, 부정으로 합니다. 부정. 그쵸? 네, 그니까 이제 앞에 있는 주어를 이제 그대로 받는데 대명사로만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the book이다. 그러면 사물이니까 it, the man이다. 사람이니까 he. 뭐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죠? My friend다. 그럼 역시 isn't she나 he. 이렇게 이제 대명사로 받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뭐 네, isn't it이 맞고요. 우리가 흔히 틀리게 내려면 네, 문법 문제에서요. 뭐 doesn't it 이렇게 해서 이거 틀리게 내죠. 네, do나 does는 일반 동사가 있을 때 쓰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일반 동사가 아니라 is be동사니까 be동사 그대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뭐 부가의문문도 연습하면은 이제 좀 연습이 필요한데 네, 요 정도로 대화문이니까요. 요 정도로 이제 가볍게 넘어가시고요. 여기 먼저 표시하고 이제 해석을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참 쉬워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쉽다는 얘기죠. easy하다에 대한 yes입니다. 네. 그래서 easy는 네, 그렇네요. 쉽네요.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No 하시면 안 되죠. No 하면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쉽지 않다는 얘기니까 반드시 여기 yes로 대답하는 걸 기억하시고요. Yes. 예, 쉽네요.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It's really amazing 하네요. 네. 놀랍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되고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이 이 대출 시스템이나 이 로봇이 우리를 놀라게 만드는 것이지 자기가 놀라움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amazed라고 하면 안 된다.
네, 마지막으로 요런 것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네, 7과의 네, 대화문 수업을 한번 마쳐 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